중2 능률양 3과 본문 수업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Go Team입니다. 이번 과에서는 두 농구 선수의 협력과 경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과의 메인 문법입니다. 자, 첫 번째는 형식주어인데요. 우리가 보통 가주어 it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문에 보면 It's important to play for the team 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it은 의미가 없는 형식주어, 가주어입니다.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냐면 to play for the team 이라고 해서 팀을 위해 운동을 하는 것은, 경기를 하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진짜 주어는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과에서는요, 가주어 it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영어에서는 주어가 길어지는 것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원래 이 문장을 바꿔보면 to play for the team is important가 되는데 to부정사가 주어가 되면 너무 문장이 길기 때문에 문장 맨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가주어, 형식주어 it을 쓴 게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정보를 문장의 뒷부분에 위치시키는 특성이 있다라는 거 보시고요. 우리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것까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예문을 보면 It is difficult. 자, 어렵다. 앞에 있는 it이 가주어가 되겠죠. 뭐가 어렵냐면 to choose one이라고 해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것. 그런데 이때 to choose 하는 to부정사의 진짜 의미상의 주어는 누구냐면 바로 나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쓰냐면 to부정사 바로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써주게 되겠죠. 그래서 It is difficult for me to choose one 하면 내가 하나를 선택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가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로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입니다. 우리 이런 경우는 앞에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 예를 들어 kind라든가 nice, rude, generous, polite 같은 형용사들이 놓이게 됩니다. 예문을 보면 It is kind of you to help me 라고 해서 앞에 있는 it이 가주어, to help가 진주어가 되겠죠. 나를 돕다니 친절하다. 자, 이렇게 kind라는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죠. 이럴 때는 우리 of 플러스 목적격을 씁니다. 따라서 of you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우리 첫 번째 가주어 구문 잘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enough입니다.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Michael was good enough for the senior team 이라고 해서 마이클은 충분히 훌륭하다 for the senior team 하면은 우리 여기서 상급 팀에 들어갈 만큼 충분히 훌륭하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여기 보면 enough가 앞에 있는 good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충분히 훌륭한. 그래서 우리 enough가 형용사를 수식할 때는 뒤에서 수식해준다라는 거, 어순이 중요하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형용사를 수식하는 enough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형용사 뒤에 enough가 온다라는 거. 그리고 해석은 충분히 뭐뭐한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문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She's rich enough to buy a car 하면은 그녀는 자동차를 살 만큼 충분히 부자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래서 rich enough라고 써야지 enough rich라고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 수업 들어갑니다. 제목은 Go Team입니다. 자, 우리 스코티의 감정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해하면서 우리 글 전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game was over. 자, 게임이 끝났다. The junior team won it. 자, 주니어 팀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all the players were happy. 모든 선수들이 행복해했습니다. 자, all the 복수명사 뒤에는 복수동사가 옵니다. 따라서 all the players 다음에 복수동사 were가 온 거 보이셔야 되겠네요. 자, while they were in the locker room. 자, 그들이 locker room에 있는 동안에 라고 했는데요. 이때 while은 시간의 접속사입니다. 우리말로 해석은 뭐뭐 하는 동안이고요. 우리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옵니다. The coach handed every boy a card. 자, 코치는 hand라는 동사, 여기서는 뭐뭐에게 뭐뭐를 건네다라는 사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 모든 소년들에게 카드 한 장씩을 나눠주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hand가 사형식인데요. 삼형식으로 전환해 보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위치를 바꾸고 중간에 전치사를 쓰면 되는데 hand라는 동사는 to를 씁니다. 바꿔보면 handed a card to every boy라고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every라는 우리 형용사 뒤에는요, 항상 단수명사 온다라는 거. 그래서 boy에 s 붙이지 않도록 합니다. It had a list of the players. 자, 이때 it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a card가 되겠죠. 그 카드에는 리스트니까 명단이 적혀 있었습니다. 선수들의 on the junior team, 즉 주니어 팀에 속한 선수들의 명단이 있었습니다. As you all know, 자, 여러분 모두가 알다시피, 자, 이때 as는요, 접속사로 뭐뭐와 같이, 그래서 as you know 하면 알다시피라고 해석이 됩니다. We have an opening for a player on the senior team. 자, 우리는 여기에 오프닝이 있다라고 했는데 오프닝이 영영풀이로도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보면 an available job or position이라고 해서 어떤 기회 또는 일자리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우리는 시니어 팀, 그 상급팀의 선수 자리가 하나가 비었다라는 거죠. Said the coach. 자, 코치가 말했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hand라는 동사가 사형식으로 쓰였는데요. 삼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때는 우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서를 바꾸고 전치사 to를 쓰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접속사 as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본문에서는 뭐뭐와 같이 as you all know 하면은 모두 알다시피라고 해석이 된다라는 거 문맥에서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why don't you pick a player for the team? 자, 우리 그 팀을 위해서 선수 하나를 뽑는 게 어때? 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why don't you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해서 우리가 권유나 청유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the team은 바로 시니어 팀이 되겠네요. Check one name on the list. 자, 그 리스트 명단에 하나의 이름을 체크하세요. 라고 했네요. 자, Scotty looked at the list. 자, 스코티는 그 명단을 보고 saw his name, 자신의 이름을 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접속사 and 보이시죠? 우리 등위 접속사 앞과 뒤는 동일한 형태 와야 되겠습니다. looked라는 과거 동사 그리고 saw라는 과거 동사가 병렬 구조되어 있네요.
Then he sighed. 자, 여기서 그가 한숨을 쉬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sigh라는 동사, 심정을 알 수 있는 정보고요. Put a check, 체크 표시를 했습니다. Next to Michael's name. 마이클의 이름 옆에. 그래서 스코티가 자신의 이름이 아닌 마이클의 이름에 이제 체크 표시를 합니다. He couldn't deny. 자, 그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 deny가 뭐뭐를 부인하다, 뭐뭐를 부인하다 해서 뒤에 목적어절이 오는데요. 이때 that은 바로 완전한 절이 오기 때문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우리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보셔야 되겠네요. Michael was good enough for the senior team. 마이클이 그 상급팀에 들어갈 만큼 충분히 훌륭하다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자, 우리 이번 과의 메인 문법입니다. Good enough에서 형용사를 이렇게 enough가 뒤에서 수식하는 거 어순 문제로 많이 나오니까 유의하시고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why don't you 동사 원형, 뒤에 동사 원형 형태 오는 거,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good enough에서 형용사를 수식할 때는 enough가 뒤에서 수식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coach collected every card from the boys. 자, 코치는요, 우리 collect 하면 모으다라는 뜻이죠. Every card, 모든 카드를 소년들로부터 거두었습니다. Every라는 형용사는 뒤에 단수명사 옵니다. 그래서 카드에다 s 붙이지 않도록 합니다. Everyone's hopes were high. 자, 모든 학생들의 그런 소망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심정을 알 수 있는 정보죠. They all wanted to be on the senior team. 자, 그들 모두는 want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옵니다. 그래서 senior 팀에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라고 했네요. 여기 보면 want 다음에 to be 오는 거 보시고요. to부정사만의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목록 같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원하다, 바라다, 희망하다, want, wish, hope, 기대하다, expect, 계획을 세우다, plan, decide에서 주로 미래지향적인 동사들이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한다라는 거 보시고요. The coach looked up and said. 코치가 위를 올려다보고 말했습니다. Well, it's a tie between Michael and Scotty. 자, 여기서 tie라는 것은 명사로 동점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between A and B 하면 A와 B 사이에라는 뜻이죠. 마이클과 스코티가 동점이다. Scotty's heart leaped. 자, 스코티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He was surprised. 그는 놀랐습니다. That 이하를. He was tied with Michael. 자, 여기 보면 그가 be tied with 하면 우리 수동태 표현으로 뭐뭐와 동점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그가 동점이 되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 이번 과의 선생님이 스코티의 감정 변화를 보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 단서가 이제 바로 surprised. 굉장히 놀랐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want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to부정사 형태 취하는 거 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가 놀랐다, 놀라움을 느낀 거일 때, 이렇게 수동의 의미일 때는 과거 분사를 쓴다라는 거, surprising이 아니라 surprised가 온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Well, said the coach. 자, 이제 코치가 말합니다. Both are wonderful enough for the senior team. 자, 둘 다, 너희 둘 다에서 이때 both가 지칭하는 것은 마이클과 스코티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둘 다 상급팀에 들어갈 만큼 충분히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 보면 wonderful enough라고 해서 이번 과 메인 문법이죠. 우리 wonderful이라는 형용사를 enough가 수식할 때는 뒤에서 수식한다라는 거 어순 주의해 주시고요. And it's hard to pick just one player 라고 해서 그것은 어렵다. 이때 it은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의미가 없는 가주어, 우리가 형식주어라고 하는 it이고요. 진짜 주어는 to pick이 되겠죠. 단지 한 명의 선수를 선택하는 것은, 뽑는 것은 어렵다. But I have to. 그러나 나는 해야만 했다. 우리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인데요. 여기 뒤에 생략된 동사구는 바로 pick just one player가 되겠죠. 그래서 한 명의 선수를 골라야만 했다. So I'll pick Scotty. 나는 그래서 스코티를 뽑았다. Then the coach walked over to Scotty. 자, 그리고 코치가 스코티에게 걸어갑니다. 그리고 말하죠. Congratulations. 축하해. 우리 congratulations 같은 경우는 항상 복수형으로 씁니다. 축하해라는 의미를 가질 때는. Thank you, but Michael is such a good shot. 고맙습니다. But 그러나 마이클은 우리 such a 형명, 어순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뭐뭐한. 여기서 good shot의 shot은 슛을 쏘는 사람이 되겠죠. 영영풀이를 보면 a person who shoots가 되겠네요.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골잡이입니다. He makes the most baskets, said Scotty. 자, 여기 보면 make a basket 하면은 농구 경기에서 득점을 하답니다. 여기서 보면 the most, 최상급이 들어갔죠. 그래서 가장 많이 득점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가 득점을 가장 많이 해요 라고 스코티가 얘기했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우리 표현은 wonderful enough에서 형용사를 우리 enough가 뒤에서 수식하는 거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가주어, 진주어 구문, 형식주어 it, 그리고 진짜 주어 to부정사가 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Of course he does, said the coach. 물론 그렇지 라고 코치가 얘기합니다. But he shoots whether there's a player in a better position or not. 자, 그는 슛을 쏜다. Whether 여기 뒤에 보시면 or not 같이 쓰이는 겁니다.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라는 뜻인데요. There is there라니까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선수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좋은 포지션, 더 나은 포지션의 위치에 선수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그는 슛을 쏜다. It's important to play for the team. 자, 이번 과의 메인 문법이 들어간 문장입니다. 우리 형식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to부정사 구문이죠. 그래서 팀을 위해서 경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Don't worry. I know a good player when I see one. 자, 걱정 마라. 나는 안다. A good player. 좋은 선수를. 이때 when은 우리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죠. 내가 한번 선수를 보면, 정해지지 않은 그냥 선수를 보면 나는 그 선수가 좋은 선수인지 안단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 whether or not. 뭐뭐든지 아니든지 간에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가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to부정사 구문 보시면 되겠습니다.
Scotty walked out of the room. 자, 스코티는 방 밖으로 나갑니다. He felt like giving a loud and happy shout. 자, 우리 feel like ing 구문 굉장히 중요한 구문인데요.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giving이라는 동명사 형태 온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는 크고 기쁜 소리를 지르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 스코티의 심정을 알 수 있겠죠. 굉장히 happy하다라는 거를 알 수 있네요. Then he saw Michael. 그리고 그는 마이클을 보았습니다. Suddenly Scott felt sorry for him. 자, 스코티는 갑자기 그에게 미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이때 him이 지칭하는 건 앞에 있는 마이클이 되겠죠? 이제 그 시니어 팀에 선발되지 못한 마이클에 대해서 미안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스코티의 감정은 바로 sorry, 예, 미안한 감정이 되겠네요. I guess you don't care. 자, 나는 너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But I pick you for the senior team. 자, 나는 너를 그 상급 팀의 선수로 뽑았어. 라고 said Scotty. 스코티가 얘기를 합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feel like ing 구문, 뭐뭐 하고 싶다라는 거 영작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feel sorry for 하면은 뭐뭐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다라는 숙어 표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이클 smiled. 마이클이 웃으면서 얘기를 하죠. You know what? 자, 너 알아? 그거 알아? 그래서 상대방의 주의를 끌 때 쓰는 표현입니다. I picked you. 자, 나는 너를 뽑았어. 지금 보면 대문자로 쓰였는데요. 지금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문자를 썼습니다. Scotty was surprised. 자, 스코티는 놀랐습니다. 자, 네 번째 스코티의 감정이 나왔네요. 다시 놀라운 감정이고요. 스코티가 놀라운 감정을 느끼는 거, 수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surprised, 과거 분사가 와야지 surprising, 현재 분사가 오면 안 되겠습니다. You did? 너가 그랬어? You always do your best. 자, 여기 보면 always라는 빈도부사가 do라는 일반 동사 앞에 놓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너는 항상 최선을 다한다. And you are a team player. 그리고 너는 팀 플레이어야. 여기서 팀 플레이어라는 건 뭐냐면 단체에서 협력을 잘하는 사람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너는 굉장히 협력을 잘해. Today you played for the team. 자, 오늘 너는 우리 팀을 위해서 경기를 했어. 그리고 we won the game. 우리가 경기에서 이겼어. Congratulations. 축하해 라고 이제 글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surprised라고 해서 스코티가 감정을 느낀 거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 과거분사 쓴 거 유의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always라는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 앞에 놓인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fter you read입니다. 제시된 표현을 활용하여 코치, 스코티 그리고 마이클이 주고받은 글을 완성해 봅시다. 자, 먼저 코치가 얘기를 합니다. Congratulations. 축하해. I'm sure that you will do well. 자, 너가 잘할 거라고 나는 확신한다. On the senior team. 자, 우리 바로 상급 팀에서 good for you. 잘 됐다 라고 했네요. 자, 스코티는 thanks a lot. 감사합니다. I will do my best. 최선을 다할게요 라고 대답을 하네요. 자, 이제 선생님이 마이클에게 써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I know that you are wonderful enough. 자, wonderful enough에서 우리 지금 보면 충분히 훌륭하다라고 해서 우리 enough의 어순, 형용사를 뒤에서 수식합니다.
Don't feel so down. 우리 feel down이라는 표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낙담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낙담하지 말고 keep going, 계속해라 라는 표현입니다. Thank you so much. I work harder. 자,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쓰였네요. 이번 과에서는 두 농구 선수의 협력과 경쟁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번 과에서 중요한 문법과 함께 본문 내용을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2 능률양 3과 본문 수업을 여기서 마칩니다.